아우, 야.
화이팅!
젊은 친구가, 예. 자, 반토막난 G.O.D의 김태우 씨가 올라오셨어요. 예. 자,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구로구의 희망 중학교 3학년 홍창화입니다.
아우, 중3이라고요? 어디 중학교?
네, 우신중학교.
아, 예. 자, 알겠어요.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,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또 우리 고척일동 노래자랑에 나오게 된 거예요?
제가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빠가 신청해 주셔가지고.
네. 네. 아버님이 어디 계세요?
여기 있습니다.
아, 아빠세요?
네.
아빠가 저기 젊어? 야, 예, 알겠습니다. 아빠가 굉장히 젊으시네. 예. 자, 알겠어요. 예. 근데 이 얼굴 상이 노래 잘할 수밖에 없는 상이야. 예. <laughs> 이 얼굴만 봐도 뭔가 노래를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. 어떤 노래 불러요, 오늘?
오늘 임창정의 소주 한 잔.
중3이 술 먹으면 안 되는데.
안 먹어요.
자, 예. 중3이 부르는 소주 한 잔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이 노래는 왜 선택했어요? 소주 한 잔.
처음 노래 좋아하게 될 때 임창정 분 노래를 먼저 들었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좋아가지고 계속 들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이름이 홍창화군.
네, 네.
홍씨예요? 아, 저도 홍씨입니다.
<laughs>
야, 근데 저는 뭐 채점에 전혀 영향을 못 끼쳐요. 예, 그냥 말씀만 드린 겁니다. 예, 마음속으로 응원하겠습니다.
네.
저는.
네.
또 제일 최연소 참가자라 또 정이 좀 가네요. 여러분들 귀엽죠? 자, 응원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노래라 기대가 좀 됩니다. 자, 우리 홍창화 군의 소주 한 잔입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술잔 생각나는 밤 같이 운 것 같아요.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. 떠나는 그대 얼굴이
창화짱!
혹시 울진 않을까. 나 먼저 돌아섰죠. 그때부터 그리워요. 사람이 변하는 걸요. 다시 보다 그댈 원해요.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? 울고 있니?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 소중한 마음 밀쳐내 이기적인 그때의 나에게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. 감사합니다.
네. 아, 예. 아쉽습니다. 2절에 또 폭발하는 부분이 있는데 1절까지만이라 본인도 많이 아쉬울 것 같은데 어떻게 잘 부른 것 같아요?
네, 네.
아, 그래요?
<laughs>
잘했어요. 목소리도 좋고. 아, 가수가 꿈이에요?
아직 꿈이 없어서.
아, 그래요?
네, 아직 꿈이 없어요.
알겠습니다. 예, 꿈을 찾아서 이 멋진 또 고창동을 빛낼 사람으로 커나가길 바라겠습니다. 노래는 굉장히 좋아. 노래는 더 이상 연습 안 해도 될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손 흔드는 걸 좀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.
아, <laughs> 그런 건가요?
예. 손을 흔드는 것도 아니고 안 흔드는 것도 아니야. 예. 자, 손 흔드는 것만 연습하면 아주 완벽합니다. 예. 알겠어요. 너무 잘했어요. 박수로 좀 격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우리 홍창화 군 앞으로